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상주 소식을 전달하는 상주뉴스 시작합니다. 상주시 은척면 성주봉 자연휴양림 내 성주봉 숲속의 광장이 공식 오픈했습니다. 성주봉 숲속의 광장은 이천이십일 년 산림휴양 녹색공간 조성사업으로 선정됐는데요. 옛 관리사무소가 있었던 장소에 방문자 안내소와 휴게공간, 북카페 등 다목적 공간을 조성했습니다. 휴양림 중심부에 있어서 휴양객들이나 등산객들의 만남의 장소, 문화공연 및 전시 등 다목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소규모 복합 문화공간으로 활용될 계획인데요. 또 숲 해설가 등을 상시 배치해 힐링센터, 목재체험장 등 산림휴양시설을 안내하며 휴양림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운영시간은 비수기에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성수기에는 오전 아홉 시부터 밤 열 시까지라고 하니까요. 자연 속 힐링이 필요할 때 성주봉 숲속의 광장에 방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제삼십구 회 엠비씨배 전국대학농구대회가 상주시에서 개최되고 있습니다. 올해로 오 년 연속 상주에서 개최되고 있는 엠비씨배 전국대학농구대회를 통해 선수와 임원, 가족, 스카우터들이 대거로 우리시를 방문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전경기가 유튜브를 통해 실시간 중계되며 준결승과 결승전은 각각 엠비씨 스포츠 채널과 엠비씨 본방송을 통해 생중계될 예정입니다. 그럼 현장 속으로 가보시죠. 네, 제삼십구 회 엠비씨 전국 대학 상주대회, 대학농구 상주대회가 열리고 있는 상주 실내체육관 구관에 현재 나와 있습니다. 제 옆에는 상주시 체육회 강민구 회장님 나와 계시는데요. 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대회에 대해서 간단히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여기 어, 전국 대학 농구연맹에서 대회를 상주에서 유치를 하고 어, 다년간 유치를 하고 있습니다. 아, 대학 농구가 일 부 팀, 아, 이 부 팀, 아, 여자팀으로 세 개에 나눠서 신관과 구관에서 에, 개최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이 대회가 유치함으로 해서 어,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시너지 효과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상주 시민 여러분이 어, 많이 와주셔서 호응도 하고 열렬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상주시 체육회 강민구 회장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삼십구 회 엠비씨배 전국 대학농구 상주대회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곳은 상주 실내체육관 신관인데요. 제 옆에는 대학농구연맹 부회장님 나와 계십니다. 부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네, 우선 오늘 이렇게 상주에서 전국 대학 농구대회를 개최하게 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가 벌써 삼 년째 계속 상주에서 대회를 어, 개최하고 있는데요. 많은 편리함을 주시고 어, 체육관 시설도 훌륭하고 예, 상주 시민들의 아, 많은 관심과 응원 덕분에 이렇게 대회를 잘 치르고 있습니다. 상주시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많은 대학, 대학들이 와서 또 경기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얼마나 많은 학교가 참여하나요?
아, 지금 일부 대학교가 십이 개 대학이고요. 또 이 부 대학교가 아마 팔 개 대학을 참여하고 있고, 여자 대학 팔 개 대학에서 아, 한 이십, 정확히 갑자기 인터뷰를 하시는데 이십사 개 대학 정도가 아마 참여를 했을 겁니다. 예.
네, 정말 많은 대학이 참여하는데요. 어, 상주에 계신 시민분들 또 주변에 계신 많은 분들께서 와서 관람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대회는 언제까지 진행될까요?
네, 아, 이십 일, 어제 칠월 십일일 날 개최하고요. 이십 일 날, 아, 남녀 결승전을 갖게 됩니다. 예, 그리고, 아, 또 마침 참 좋은 게요. 아, 좀 전에 보셨겠지만 많은 관중들이 서울에서 직접 내려와서 열띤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대학 농구의 분위기에 점점 가까워지는 그런 아주 밝은, 예, 미래를 우리가 예측할 수 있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한국대학농구연맹과 상주시 체육회, 상주시 농구협회가 주최 및 주관하는 이번 대회는 십일 일부터 이십 일까지 상주시 실내체육관 신관 및 구관에서 진행되며 전국 스물여섯 개 대학농구팀, 천여 명의 선수 및 지도자, 임원 등이 참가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마음 상주사랑 장학회 수여식이 상주교육지원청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 한마음 상주사랑 장학회는 십 년 전부터 상주시에 거주하는 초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다양한 장학활동과 교육지원 및 봉사활동을 진행해오고 있으며 현재까지 총 일억여 원의 장학금을 수여했습니다.
올해도 상주사랑 장학회는 상주시 관내 스물다섯 개 학교 총 스물다섯 명에게 천육백만 원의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아, 저희 한마음 상주 사랑장학회에서 오늘 장학금을 아, 지급한 대상 학교는 총 스물다섯 개 학교고요. 저희는 항상 아, 언제나 회원님들의 그 동참을 기다리고 항상 함께해 주시는 십 년 동안 함께해 주신 모든 회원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늘 열려있는 십시일반 만원의 행복 한마음 상주사랑장학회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마음 상주사랑 장학회 백승복 회장은 인사말을 통해 이백오십여 명의 회원들이 서로 힘이 돼주고 격려를 통해 십시일반 만 원씩 모아 십 년 새 일억 원의 장학금을 지원할 수 있었다며 앞으로도 일취월장할 것을 믿어 의심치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사진으로 보는 상주입니다. 전통 식문화 활성화를 위한 용역 추진 중간 보고회 및 음식 시식회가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시의전서 및 비빔밥 요리대회 수상작을 모티브로 한 비빔밥상 사 종과 엠지세대를 겨냥한 디저트 오 종에 대한 선호도 조사를 실시했는데요. 이를 통해 향후 청년 창업, 일반 음식점, 카페에서도 충분히 도입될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상주시가 민선자치 팔 기 일 주년을 맞아 새로운 도시 브랜드 슬로건 상상주도를 선포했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스마트, 혁신, 하늘, 청량함을 떠올리게 하는 청록색을 기본 색상으로 해 무한한 상상을 상징하는 구름 위로 상주가 도약하는 형상을 구현했습니다. 경북지방경찰청 최주원 청장이 상주시를 방문했습니다. 경북경찰청장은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도내 베스트 관제센터로 선정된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에게 인증패와 감사장을 수여하며 범죄 없는 안전한 도시 만들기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 관제요원들을 격려했습니다. 여름철 풍수해 상황 긴급 점검회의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회의에서 강영석 상주시장은 인명피해 발생 우려 지역에 대해 주민 대피 계획을 점검하고 배수 펌프장과 배수문 등에 대한 예방대책을 논의했습니다. 이상으로 상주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